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최면코치 크리스탈이 책 추천하는 채널 최면코치 미라클 리딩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책은요, 확언과 이에프티로 나는 왜 하는 일마다 이렇게 잘 돼? <laughs> 나는 왜 하는 일마다 잘 되지? 입니다. 최인원 지음 몸맘얼 출판사입니다. 최인원 선생님은요, 한의사세요. 여기 사진 보이죠? 저술가, 심신의학 및 심리치료 전문 한의사입니다. EFT 전문가이고 자기개발 강사, 라이프 코치, 노장 철학자입니다. 한의원 원장님이세요. 몸과 마음의 온갖 병을 치료하고 있으면서 이에프티로 많은 사람을 치료하고 계십니다. 이분의 대표적인 책은요, 오 분의 기적 이에프티입니다. 내자마자 처음 쓰신 책인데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엠에스디, 엠비에스 한의원 원장님이세요. <laughs> 나는 왜 이렇게 하는 일마다 잘 되지? 제목 너무 좋죠? 진짜 내가 이 책으로서, 아, 제가 이 책으로 읽으면 읽을수록, 그리고 내 마음에 떠오르면 떠올릴수록 좋은 에너지가 만들어져서 우주로 전송이 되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꼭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가 공유하고 싶은 내용은요, 바로 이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있어요. 내 생각의 감옥 속에 갇혀 있습니다. 내 현실, 내 눈앞의 현실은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내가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갇혀 있으면서 얼굴이 요런 표정으로 있다면 이 감옥에서 쉽게 열고 나올 수 있는 비법을 오늘 공개하겠습니다. 이렇게 손날 두드리고 이렇게 두드리면서 손등도 두드리면서 나는 왜 이렇게 하는 일마다 잘 되지? 해보세요. 아시겠죠? 내 생각, 내 머릿속에 어떤 생각들이 떠오르는지 여러분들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난 너무 늙었어. <laughs> 처음부터 너무 강하죠? 난 너무 허약해. 난 건강이 딸린다. 나 게을러. 난 돈은 약해. 나는 애정운이 없어. 난 겁이 많아. 도대체 애들을 못 다루겠어. 난 운전엔 젬병이야. 컴퓨터 때문에 미치겠어. 이런 말 많이 하죠? 도대체 성공하는 법을 모르겠어. 난 항상 잘못되는 생각만 해. 이런 말씀 많이 많이들 하실 겁니다.
생각보다 쉽고 재미있게 하려면요. 뒤집으세요. 뒤집으세요. 나는 항상 젊음이 넘쳐. 난 튼튼해. 난 건강해. 난 잘 놀고 일 잘하고 잘 쉬어. 난 돈을 사랑하고 돈도 나를 사랑해. 하나 더 플러스. 난 공짜 돈을 좋아하고 공짜 돈도 많이 많이 들어온다. <laughs> 나는 용감해. 나는 아기 돌보기의 천재야. 난 세계 제일의 모범 운전자야. 나는 컴퓨터를 좋아하고 잘 활용할 줄 알아. 성공은 쉽고 즐거운 거야. 내 생각에는 영감과 활기가 넘쳐. 쉽죠? 재밌죠? 확언은 이 세상 어떤 것보다 강력하고 효과적이며 희망적이게 쓰면 쓸수록 더 잘할 수 있습니다. 두드리세요, 여러분. 이렇게 두드리면 내가 확언하는 뒤에 따라오는 꼬릿말이 잘라지는 거예요. 두드리세요. 두드리면서 난 건강해. 나는 사랑이 넘쳐. 나는 행복해. 못할 게 없지. 이렇게 해보세요. 각 영역에 대해 도대체 뭐가 문제야? 라는 질문으로 열 개씩의 부정적 생각을 떠올려 적어보세요. 건강, 일, 가족, 인간관계, 집, 일과 취미, 성격, 정신적 성장, 내가 갖고 싶은 것들 등등 말이죠. 매 순간 사-, 삶의 영역에서 원하지 않는 것을 알아차리고 원하는 것을 알고 확언의 현실에서 창조해보세요. 이게 원하는 건가 아니면 저항하는 건가 떠오르는 생각에 바로 접목해보세요. 만약 기분이 안 좋다면 이거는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고 저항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내 생각의 주인이 되라. 확언은 원하는 것을 창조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일 뿐 아니라 우리에게 올바르게 사고하는 법을 가르치는 가장 중요한 도구이기도 합니다. 올바르게 사고하는 법을 모르면 방향타 없이 떠도는 돛배처럼 바람과 풍랑처럼 예측 불가능한 생각에 내맡겨진 속절없는 불안한 신세가 됩니다. 생각의 주인이 되지 않으면 생각의 노예가 되고 맙니다. 매일 한 시간씩 정성 들여 확언과 상상을 하더라도 나머지 스물세 시간을 습관적으로 부정적인 생각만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당연히 이십삼이 그 한 시간보다 크죠. 너무나 명백한 이 사실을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거나 알아도 그들의 일상에서 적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실수할 때마다 바보야 바보 라고 자책하지 마시고요. 곤란한 상황이 생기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를 반복하다 멍해지지 마시고요. <laughs> 힘들 때마다 아, 왜 이렇게 짜증나 피곤해 더 처지지 마시고요.
잔이라도 하나 깨면 제대로 하는 게 없구만이라고 스스로 비아냥거리지도 마시고요. 청구서에 결제가 밀릴 때마다 습관적으로 나는 돈 벌 팔자 못 된다. 자주 하지 마시고요. 이 습관화된 부정적 생각을 알아차리고 확언으로 되돌려보세요. 예를 들어 정말 피곤하네. 이 순간 즉각 생각을 멈추고 확언으로 대체합니다. 나는 활력과 에너지가 넘친다. 난 왜 이렇게 활력이 넘치지? 난 활력과 에너지가 넘치는 것을 선택한다. 등등 어느 것이든 좋습니다. 반대로 바로바로 알아차려서 반대로 뒤집어서 확언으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매 순간 부정적 생각이 포착될 때마다 확언으로 대체하는 것이 습관이 되고 생활화되면 나를 짓누르는 몸과 마음의 짐을 모두 덜 뿐만 아니라 인생 전체가 변화되고 가벼워집니다. 쓰레기통이 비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습관화된 부정적 생각은 매일 내 몸에 일정량의 독극물을 주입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확언으로 대체되면 몸과 마음의 독소가 사라져 강과 바다가 맑아지듯이 자연 정화가 일어나고 운명이 바뀝니다. 우리 강력한 이 긍정적인 확언으로 나의 몸과 마음을 정화시키는 기회로 잡아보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읽어본 나는 왜 이렇게 하는 일마다 잘 되지? 였습니다. 여러분들 인생에 긍정적인 확언으로 긍정적인 현실 창조가 이루어지길 바라고 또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